왼쪽으로 돌려놓고 원터치. 중앙으로 조금씩 밀고 들어가고 있는 일본의 공격. 전방으로 다시 한번 띄워줍니다. 높게 들어갔고 뒷공간으로 머리까지 연결.
자, 한 번에 넘어갔는데요.
두안리치. 자, 이 하프라인을 건너가기조차 어려운 상황의 투르크메니스탄인데요. 자, 이렇게 클래식 어택 전방으로 길게 한 번에 뒷공간 몰아줬어요.
뒷공간 잘 나갔어요. 잘 나갔어요.
잡아놓고 왼쪽에 왼발 슈팅 길었네요.
자, 이 패스 약간 긴데, 약간 긴데요.
패스가 길게 떨어졌고 곤다 슈이치가
이 롱패스는 정확하게 갔습니다.
이 패스를 너무 잘 봤죠.
근데 이 터치가 한 번에 슈팅 가는 터치가 되진 않았어요.
그리고 찔러주는 패스가 길게 떨어졌고 그 사이에 곤다 슈이치 각도를 좁혀 나옵니다. 마지막에 왼발 슈팅까지 오라지사 헤드오프. 모든 공격의 출발은 바로 이 선수 아마노프. 코너킥도 오른발로 갑니다. 휘어져가고 펀칭!
오!
빗맞았군요. 지금은 펀칭을 대지 못했고 수비수였던 사파로프가 헤더로 공격까지 마무리. 빠르게 올라왔죠. 왼쪽으로 아마노프 이어봤습니다.
자, 이번에 자리 잘 잡게 되면은 오, 야!
그리고 먼 거리 때렸어요. 골!
아마노프 선취골입니다.
아마노프! 투르크메니스탄 1대0! 일본의 골문이 먼저 열립니다. 들어가더니 그대로 때려버립니다. 자, 이 무회전이 완벽하게 그대로 골망을 갈라놨던 아마노프. 그리고 호자 겔디에프 감독은 어퍼컷 세레모니. 나카토모 밀고 갑니다. 얼리 크로스. 전방으로 길게 머리로 떨궈놓고 등지고 있습니다.
자, 잘 돌았어요.
그대로 왼발!
야!
빗나가는군요. 잘 때렸습니다.
측면 쪽에서의 공격이 이제 어렵게 진행되고 있어요.
네, 중앙 돌파 먼 거리 그대로 오른발 슈팅! 이번에는 골키퍼 손끝 맞고 코너킥 공격 이어나가는 일본입니다. 왼쪽 측면으로 밀고 들어가는 투르크메니스탄 중앙으로 찔러줍니다. 아크 정면 연결됐고 그대로 왼발 슈팅!
야, 왼발!
잘 때렸고 잘 막았네요. 곤다 슈이치!
야, 기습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선방이 터졌습니다.
많은 팀들이 이란, 호주, 일본이 대표적이죠. 이런 팀들이 반대편 사다리로 건너가면서 우리가 순조로운 아시안컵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예상이 있었는데 일본도 이렇게 되면은 이 경기를 남은 시간 동안 뒤집지 못했을 때 조 1위를 장담할 수가 없게 돼요.
맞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길게 전방. 하지만 이번에는 패스가 끊어졌고요. 자, 밀고 올라오고 있는 투르크메니스탄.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동시에 전반전이 마무리가 되는군요. 투르크메니스탄과 일본과의 F조 조별리그 1차전 경기 예상을 뒤엎고 투르크메니스탄이 아마노프의 선제골로 1대0으로 앞선 가운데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요시다 왼쪽으로 나가토모 중앙으로 접고 첫 터치 길게 떨어졌습니다만 공 이어가고 있는 일본의 공격. 중앙으로 찔러주고 주고받는 공.
자, 약간 길었어요.
찔러주는 패스가 오사코 유야에 미치지 못합니다. 짧게 밀어주고 시바사키.
요시다 마야 선수가 중앙 수비수인데 중앙 미드필더 위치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렇죠. 지금 10명의 필드 플레이어가 모두 올라와 있습니다. 왼발로 크로스가 헤더까지 연결.
자, 이거는
빗나가는군요. 이번에는 하라구치 겐키. 투르크메니스탄 선수들은 이 슈팅을 적당히 때리는 법이 없네요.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완벽하게 디딤발을 갖춰놓고 강력한 슈팅을 계속 연신 날리고 있습니다. 시바사키 뒤쪽에 그리고 왼쪽으로 나가토모, 조금 더 왼쪽에는 하라구치 겐키. 겐키가 중앙으로 땅볼로 깔아주고 중앙에서 잡아놓고 오른발 골!
접었어요. 들어갔습니다.
터졌네요. 동점골. 오사코 유야의 오른발에서 만들어집니다.
하라구치가 측면에서 흔들고 가운데 들어와서 바로 접었어요.
오사코 유야가 돌면서 한 번 접어놓고 오른발 슈팅 마무리.
왼발 속임 동작 하나에 투르크메니스탄 중앙 수비가 그냥 활짝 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에 바바야노프가 뭐 무게중심이 완벽. 왼쪽에 하라구치 겐키.
하라구치가 측면으로 많이 이제 벌려나가고 있어요.
요시다 마야가 전방 왼쪽 측면에 하라구치 겐키가 떨궈놓고 달려 들어가는 나가토모. 자, 반대편 비었네요.
오, 자, 가운데 쉽습니다.
그대로 마무리. 오사코 유야의 멀티골. 이제 일본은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지금도 하라구치 겐키가 머리로 떨궈놓죠. 하노버 구력 나가토모를 거쳐서 베르더 브레멘이 마무리 짓습니다.
여기서 사파로프 선수가 골키퍼와의 호흡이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뒤쪽에 떠넘길 것이 아니라 본인이 해결을 하는 게 나았던 장면이거든요.
네, 아마노프, 사파로프가 직접 밀고 들어갑니다. 먼 거리, 먼 거리 그대로 때리는군요. 자, 이렇다면은 호자 겔디에프 감독은 공격적인 성향보다는 이제 이 정도로 경기를 마무리 짓겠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편안하게 뭐 패스 연습을 하듯이 주고받고 이번에 찔러봅니다. 오사코 유야 찔러주고 2대1 패스가 일단은 빙글 돌면서 그대로 왼발로 세 번째 골.
자, 오른발 바로 야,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도안 리치가 마무리를 해줍니다. 짧게 짧게 만들어가면서 이 짧은 패스로 공간을 확보하죠. 빙글 돌았고요. 왼발 마무리 굴절되면서 골망을 출렁입니다.
도안리치가 계속 왼발인데 왼발의 각도를 투르크메니스탄의 수비진들이 잡지를 못합니다.
네, 날아가는 슈팅이 여기에서 수비수 맞고 굴절되며 골망을 출렁. 세 번째 골. 일본은 3대1로 달아납니다. 후반전에만 내리 세 골을 내주면서 지금은 두 골차 뒤져 있습니다.
그리고 공세에 계속 밀려있는 투르크메니스탄.
수비 조직력을 믿고 경기를 계속 90분을 운영하기에는
오, 요시다 마야가 뒤쪽으로 돌려놓는다는 공이 큰일 날 뻔했네요.
오!
공간차 열렸나요? 한번 접어놓고 페널티킥이죠.
요! 페널티킥이에요.
걸렸어요. 휘슬을 울렸고 투르크메니스탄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여기서 끄는 다음에 바로 넘어갔거든요.
네, 아타에프가 뒷공간을 향해서 잘 밀어줬죠.
곤다로서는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안나드로디에프 맞습니다.
마지막에 손을 뻗다가
자, 잡아 당겼습니다만, 자, 아직 충분한 시간이 투르크메니스탄에 남아있는데요.
자, 이거 들어가면 모르겠는데요.
휘슬 그리고 왼발 슈팅 깔끔하게 팀의 두 번째 득점의 주인공은 아타에프.
야, 들어갔어요.
일본을 상대로 투르크메니스탄도 벌써 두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뒷공간이 한 번에 무너졌는데요. 중앙 수비수 두 명이 동시에 무너졌고 골키퍼와 1대1 곤다가 할 수 있는 일은 옐로카드.
자, 방향은 곤다 골키퍼가 어느 정도 읽었는데
네, 추가 시간에 이제 모든 걸 공격적으로 쏟아붓고 있는 투르크메니스탄인데요. 던져주고 돌아오는 공 길게 뛰어넣습니다. 골키퍼 이번에는 곤다가 처리합니다. 지금 왼쪽 바티로프가 전방으로 길게 곤다가 떴죠. 충돌이 있었고, 자, 마지막에 크로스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야, 이것도 던지기네요.
한 번 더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자, 여기에 알리레자 바가니 주심은 그대로 단호하게 휘슬을 부는군요. 경기 종료 3대2. 조별리그 1차전 경기에서 일본은 투르크메니스탄에게 3대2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일본이 참 어려운 경기 끝에 그래도 첫 경기 승점 석점으로.